좀 길어져요. 사람 심리가 어렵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저 포핸드 드라이브가 자신 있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자신이 없고 자꾸 나가고 그런데 뭘 고쳐야 할까요? 저를 보는 것 같습니다. 어느 순간부터 자주, 어느 순간, 어느 순간부터 자신이 없고 자꾸 나가고, 나간다고요? 이렇게 나가본다고? 그거는 일단 첫 번째 스텝 연습을 하셔야겠는데. 저도 그래요. 왜냐면 뭐가 문제냐면, 이건 가긴 가겠어. 근데 이 볼 떨어진 위치를 못 잡아서 이 발이 좀만 더 가서 힘있게 봐보세요. 일단은 옛날에 걸었으니까 이 채는 이건 알겠죠? 안다 가정하에. 딱 하나, 저 같은 건 이거 같아. 뭐냐면요. 그 말씀만 들으면 뭐냐면 이거예요. 제 탁치만 제가 느낀 거예요. 만약에 제가 잡히면, 이 서서 이렇게 잡히면 이렇게 쓸 수 있어. 파워 있게. 근데 내가 다 자리를 못 잡으면은 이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돼. 이렇게 돼. 이렇게 돼요. 자리를 못 잡으면. 그러니까 뭔 말이냐. 이 자리를, 이 스텝을, 이거를 잘 잡으셔야 돼. 이 거리감. 먼저. 옛날에 드라이브를 잘 걸었다 하면은 이 거리, 이 스윙 궤도는 나쁘지가 않을 거예요. 특별하게 뭐 이거는 이 자세는 문제가, 이 자세를 고친다는 건 답이 안 나와. 이거는 오래 걸리니까. 아, 덥네. 또 하나 벗습니다. 제 생각에는 저도 마찬가지거든요. 저도 마찬가지인데 저는 왜 펀치가 없냐면, 저는 펀치가 없냐면 자리를 다 못 잡아요. 저도. 자리를 잡고 다 여유가 있으면 펀치를 치는데, 봐보세요. 잘 잡았어요. 여유가 있어. 그럼 펀치를 싫어요. 근데 자리를 못 잡았어. 그러면 루프로 가는 거야. 자리 못 잡았으면 루프로 가는 거야. 이해 가신가요? 그러니까 이 자리, 이거 하나죠, 하나. 우리가 따면 하나, 둘이잖아요. 근데 이 하나를 제대로 리듬감 있게 못 잡는 거예요. 아유, 그럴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그러거든요. 아휴, 맞을까요? 맞을 것 같은데? 옛날에 드라이브 잘 부는 사람이 지금 드라이브 잘못 거는 그거 이유가 그거야. 제가 그랬거든요. 제가 지금도 마찬가지고 자기가 자리를 이렇게 리듬감 있게 봐보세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것도 어제 내가 네팔로에서 시합을 봤는데 옛날 같으면 이렇게 해서 줬어요. 주고 나한테 와, 커트로 와. 이거를 옛날 같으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야 될 거를 지금은 이렇게 가요, 이렇게. 이게 뭐냐, 내가 다리가 느려서 그게 안 된 거예요. 그러니까 먼저 다리를 먼저 자리 잡는 거, 이거를 점검을 해야 될.